와, 아틀
저 이번에 궁 다 빼서 한번 읽어 보고 올게요.
농사장 쪽에 구덩이 있어서 글로 빠졌어. 개무섭다 진짜 여기.
쟤 농사나 존나 나 아까 호박 한 개 먹고 죽음.
<laughs> 아, 전쟁 많이 남았. 쟤네 한 턴에 이제 다 들어올 거예요. 지금 철문 다 부서졌으니까.
저 새끼, 아니, 저거 또 시작이다, 저거.
<laughs> 뭐.
저 삼국 볼게요 이제.
이거 오면 헤파이토스를 밀게요. 안 기모리 우리.
네, 저 해패
어?
가디언 이거 뭐야?
같이 쓰실?
삼국.
그럼 저 위에 있을게요. 저 위에.
어,
민규가 보였어. 손님, 군기 들고 있다.
이거 누구임?
손님 군기 들고 있다. 군기 들고 360도 회전하고 계신다, 지금.
이거 좀 치즈님 이거 가방 가방에서
나 지금 하모드님 지나갔고.
와, 나 이거 뭐야 있는데 안에 못 들어갔어. 저 이거 뒤에서 덮칠게요 그냥.
어?
<laughs>
아, 아니 경민아 중에.
민수 그런 취향이야?
아니 뭔 소리야.
응.
쟤네 한 번 다 들어온다. 아닌가? 맞죠? 쟤네 한 번 다 들어온다.
맞는 것 같음.
그럼 그냥 뒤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갈게요.
손님 화이팅, 화이팅,
전쟁
왔다 왔다 왔다.
화이팅.
안 끝나고?
어?
하데스 한 명.
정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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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훈이.
스킬 빠진 거 보고. 나 도철
삼다수 라쿤도 나왔다, 라쿤, 라쿤. 신호기에 손님밖에 없어요.
아니 저 위에 있음, 저 위에 있음. 부술 것 같을 때 해파 쓸 거예요.
야, 내 앞에 있는데 내가 이거 막아줌.
자, 저 하데스 쓴 거임.
응.
토이 부순다, 토이 부순다, 토이 부순다, 토이 부순다, 토이 부순다. 오케이, 레이스.
막았어, 막았어.
나이스.
내가 봐줄게. 저거 리오스 부순다, 리오스 부순다, 리오스 부순다.
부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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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순다. 야야야 잠깐만.
부순다, 부순다. 리오스, 리오스.
이거 위험한데?
아, 리오스 못 부수고 있어, 못 부수고 있어, 못 부수고 있어, 저거.
헤파토슴.
저로 해봤음.
나이스.
보고 있지 보고 있지?
와우, 사람 개 많아.
아, 따갑다.
바닥에 가봐, 바닥에 가봐. <laughs> 바닥에 가봐, 또. <laughs>
야, 개따가보. 정훈이, 정훈이.
리오스 죽었어요.
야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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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나 해파 한번 쓸게. 나 해파 한번 쓸게.
오케이. 잘했다.
아, 저 알아서 좀 채울게요.
아니, 신호기 빨리 정훈이 있어요, 정훈이.
도철 시즈 한번 더 쓰고.
한 번 빼야겠다.
이거 저궁님
아,
아야야야. 두꺼운데 스킬 말고 더 아프.
신호기 빨리 님들밖에 없는데?
아니야 있어 있어. 아,
전쟁 26초.
끝 끝.
다 죽었는데?
에.
뭐 너무 이지한데?
나 갑옷 나 넣고 올게. 이번 성이니까.
전쟁
아, 나
오케이.
끝.
가보 상대
응. 아니야 있다 있다 누구 있어?
Good.
정현? 정훈?
어디?
정훈?
잠깐만, 정훈.
뭐 밑에 있는데?
GG.
밑에 누가 때리는데?
내 쪽에 누구 있어?
죽이타셈, 이제.
자, 죽이러 갈게요.
죽여도 된다 아님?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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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스폰 킬 하려고 했던 것 같아.
보고, 전쟁 끝남.
고고고고고.
됐다.
나이스.
오, 우리 내 집에 두 개 먹었다, 개꿀맛.
누가 말았어?
아니요,
병신이야 맞네.